아니, 두 분이 합이 좋더라고.
핫초코라고요?
합이 좋더라고요.
아, 합이 좋다.
재밌더라고요.
이제 귀까지 안 들리는 거예요?
아, 안 들려 지금. 귀까지 안 들리는 게 아니라 귀가 안 들려. 이건 팩트야. 귓구녕을 막아놨어. 이쁜 말해야 돼. 귀엽지.
뭐야?
뭐야 지금?
뭘 말하려고요?
사실 난 뛰어들어가는데 마지막이라서 애들이 잘 안 와.
아,
가자 하면서 가자 하는데 애들이 뒤에 있어.
아니 맨 마지막이지.
내가 앞이면 상관없는데 맨 뒤니까 가자 하는데 애들이 안 오니까 그냥 포기하고 걸어가죠.
응.
뭐 경기 시작해도 난 아직 걸어가고 있다. 도착해서 바로 지금 경기하는 느낌. 기업이랑 같이 도착했거든요. 아, 그 거짓말이에요.
아, 뭐야? <laughs> 난 진짜인 줄 알았어.
근데 거의 맞긴 해요. 저희 진짜 새벽에 도착해가지고.
그 전에 크리스마스를 즐겼던 기억은 언제쯤이에요?
딱히 그런 날에 대한 그런 게 없어가지고 그냥 예, 크리스마스 또 이러면은
티야.
아, 튀세요?
아, 네.
네.
저는 열심히 제 일을 해야겠죠.
그렇죠.
크리스마스 때 운동해야죠.
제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이것에 대해 설명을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갑자기 오늘 오전에 왔는데 다현이가 깔아놨어요.
아, 오늘 생긴 건가요?
네, 저는 갑자기 낄껴를 하게 된, 탑승을 하게 된.
저기 마사지 베드 있던 거 훔쳐서 일로 갖고 왔어.
협찬인데 그냥 주시면 안 돼요?
어쩌고 저쩌고 실로 만든 실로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.
막 뼛속까지 따뜻해진다는.
맞아 맞아.
장기까지 따뜻해지네.
어, 그래, 장기, 장기.
피부는 안 뜨겁다는데?
어?
피부는 안 뜨겁대.
응. 어, 안 뜨거워. 뜨뜻해.
그때 신청 막 받고 그랬잖아.
맞아요.
그게 오늘이었구나.
애기들 진짜 좋아하겠다.
뭔가 어렸을 때 추억의 이런 기억이 있어요?
어렸을 때 이런 이벤트를 해본 적이 없었어.
그러니까. 아, 있어요. 마대 밀고.
그 어린이가 아니잖아요.
어, 중학교 미성년자. <laughs> 마대 밀고 걸레 닦아.
我在北京比赛前就做这些，然后是我丈夫给我安排。不行，这样太丑了。
지금 너무 못생겼다. 他说你今天原来像是木兰的感觉， <laughs> 因为你的头发就做这样。
哇哦，真的吗？这个称赞我， <laughs> 감사합니다。
공개 가능한가요? 네. 그건 왜 빼야 되는 거예요?
얘가 좀 더러워 보이잖아요.
<laughs> 오.
사실 방금 정리했어요.
그래서 일부러 열어놓고 계셨나요? 락커 필수품이라면?
고무줄. 머리 묶어야 되니까. 저거. 아니, 조금 파우더 시트.
이게 뭐예요?
운동 끝나고 바로 옷 씻으니까 이걸로 몸 한번 닦고 옷 갈아입거든요.
깔끔하시네요.
그쵸?
제 얘를 한번 볼까요?
마음대로 열어도 될 거예요.
아이고.
아코 공개 은서 선수가 했거든요. 벌써 했어요.
제 걸요?
네.
제 거요? 상관없어요? 근데 너무 더러운데?
엄마가 올려줘서 기분 좋았어. 한다혜 선수.
근데 한다혜 선수 만약에 손 못 잡고 다른 선수 손 잡고 들어가면 어떡해요?
괜찮아.
괜찮아요.
저 엄마가 해줬어요.
친구도요?
아빠가 나. 저는 진짜 너무 기뻤어요. 이번 시즌 빼먹은 적이 없어요.
그렇구나. 어때요? 떨려요?
떨려요.
에이스가 나오지요. 그렇지, 그렇지. 떨어진 올린 게 응원이 되니까 다시 한번 볼게요. 13.
먼저 오늘 경기
춥지? 추워, 추워. 애들 추운데 여기 세워놓으면 어떡해요?
Together as one team. 아웃사이드 히터 캐피
가자. 가자.
저 선수들이.
좀 긴장되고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?
몇 살이냐고 물어봤어요. 박정아 선수가.
1, 2학년.
재밌었어요. 너무 긴장되고 재밌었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 오늘도.
자, 오늘 멋진 플레이로.
아까 나왔잖아. 이걸로 해줘.
네.
감사합니다.
사진 좀 부탁드릴게요. 네. 오케이,
감사합니다. 가족들과 연인들과 Happy Christmas 되세요.
Merry Christmas. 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
Merry Christmas.